안녕하세요. 제가 지난번 토익 영상에서 토익 교재를 토익 기출문제 LC 이 회분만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자세히 설명을 드리지 않으면 공감이 안 되실 것 같아서 제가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말하는 내용을 전체를 다 공감하지 않으시더라도 어쨌든 일부라도 공감되는 내용이 있으면은 최대한 학습 범위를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영어는 내가 내용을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이해되는 걸 최소한 스무 번 이상 낭독해야 그게 내 영어 실력이 되고, 그래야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토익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반복을 많이 하려면은 당연히 내가 봐야 될 내용을 줄여야 됩니다. 영어에서 일단은 교재 하나를 집중해서 보라고 말하는 조언이 많은 것도 그런 이유인데요. 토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우리가 토익을 공부한다고 할 때 일반적으로 보는 단어책, 기본서, 그리고 토익 알씨책 왜 안 봐도 되는지 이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이 다 맞다고 하더라도 그럼 왜 엘씨는 또 이 회분까지만 보냐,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토익 단어책을 안 봐도 되는 이유는 제 생각에 이 네 가지인데, 일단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토익 단어책 한 권의 분량이 보통 토익 LC, RC 합친 사 회분 분량이거든요. 근데 이렇게만 보면은 이 분량이 또 그렇게 많지 않아 보여요. 그런데 막상 이거를 실제 단어 수를 확인해 보면은 중학교 삼 학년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영어 교과서 이 년치 분량이거든요. 이렇게 생각하면 또 되게 많다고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단어책 한 권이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이 년 동안 배웠던 교과서 내용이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 자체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이 토익 기출문제집을 문장별로 그리고 단어 단위로까지 다 분석을 해봤었거든요. 그래서 출제 빈도가 높은 단어들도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어요. 그리고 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이 토익 단어책들하고 비교를 해봤는데, 우리가 토익 단어책을 볼 때 기대하는 거는 책 앞에서부터 많이 이렇게 출제가 되는 그런 단어들이 이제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 보잖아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실제로 출제 빈도 높은 단어로 정렬이 돼 있는 거는 이 두 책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책은 이게 실제 기출이 많이 되는 문제 순으로 정리가 된 건지 약간 의심스러워요. 그래서 토익 단어책 자체가 이렇게 앞에서부터 출제 빈도 높은 게 나와 있는 게 아닌 것 같다는 제 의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거를 다 수긍하고 그래도 나는 토익 단어책으로 공부를 하겠다, 그렇게 하고 토익 단어책을 봐도 토익 단어책에 있는 내용이 결국은 단어랑 그 단어가 들어가는 예문이잖아요. 근데 이 예문들이 앞뒤 맥락이 있는 스토리가 아니라 그냥 맥락 없이 주어지는 문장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공부를 해보면은 잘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이유는 토익은 단어를 많이 알아야 점수가 이렇게 비례로 오르는 그런 시험이 아닙니다. 이게 에듀윌이 아무래도 제일 최근에 이런 토익 문제집을 내서 그런지 저는 에듀윌이 분석한, 에듀윌이 가지고 있는 토익 데이터베이스나 이런 게 제일 실제 토익 기출하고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에듀윌 토익 복화책에 이런 설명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토익은 일상적인 비즈니스 환경에서 쓰이는 기본적인 단어들이 주를 이루며 매 시험마다 반복됩니다. 저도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문장도 대부분은 기본적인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두 개 어려운 단어가 추가되거나 문장 길이가 길어져 있을 뿐입니다. 결국 토익에서 고득점을 받는 비결은 어려운 단어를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빈출 단어와 표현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이게 제 생각하고 똑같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솔직한 생각이라 저는 에듀윌 토익 책 속에 이걸 있는 걸 보고 약간 놀랐는데, 그래서 토익은 어떤 어려운 단어를 많이 알아야 점수가 오르는 게 아니라 정말 기본적인 단어들을 완전히 숙지해야, 그래야 점수가 오르거든요. 그래서 굳이 토익 단어책을 볼 게 아니라 그냥 기출 문제집만 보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다음은 토익 기본서를 안 봐도 되는 이유. 보통 토익 준비할 때 기출 문제집을 보는 게 아니라 토익 단어책이랑 기본서를 먼저 보시잖아요. 근데 기본서를 안 봐도 되는 이유가 실제 기출 문제와 일반 사설 출판사에서 나오는 토익 기본서랑은 난이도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차이가 보통 어떻게 나타나냐면 토익 기본서에 있는 문제가 실제 토익 문제보다 더 어려운 경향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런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느 정도 설명할 거리가 있는 문제를 만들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 어쨌든 실제 문제를 풀어보면은 실제 토익 문제보다 기본서에 있는 문제가 대부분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문장 자체도 좀 더 복잡하고 단어들도 토익에 자주 출제되지 않는 그런 단어들이 되게 자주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전반적인 문제의 퀄리티나 문제의 오류가 없는 문제가 시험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이렇게 수험생이 일 년에 수만 명 이상의 시험은 무조건 기출문제집의 퀄리티가 기본서보다 좋습니다. 그래서 굳이 기본서를 먼저 볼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인터넷 서점에 토익 기출문제집 리뷰를 보면은 기출문제집만 보고 토익을 보면은 실제 토익이 더 어렵다 이렇게 리뷰를 남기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실제 토익이 기출문제집보다 어려운 게 아니라 그 시험 당일 실전이라는 압박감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것 뿐입니다. 제가 보기에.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기출문제집이잖아요. 그래서 기출문제집에 있는 토익의 난이도가 실제 토익의 난이도랑 거의 비슷합니다. 똑같아야 되는 게 맞고요. 그래서 내가 토익을 실제로 볼 때 더 어렵게 느껴진다. 그러면은 기본서를 보고 토익보다 어려운 문제를 굳이 풀 게 아니라 시험 당일에 압박감을 느낄 거를 그냥 당연히 생각을 하고 그날 내가 압박감을 느껴도 내 실력을 발휘할 수 있게 준비하는 게 정답이에요. 그러려면은 반복을 많이 해야 되고 반복을 많이 하려면은 핵심 범위를 정해야 됩니다. 범위를 좁히지 않으면은 반복을 많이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럼 토익 기출문제집에서 알씨를 안 봐도 되는 이유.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제가 말씀드릴 내용 중에 제일 중요한 건데요. 그 더블유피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words per minute. 그러니까 분당 단어 이해 속도인데요. 이거를 보통 독해할 때 이 더블유피엠이라는 단위로 계산을 해서 얘기하는데, 근데 이거를 독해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이해 속도를 계산할 때 써도 되거든요. 제가 분석했을 때 토익 엘씨를 무난하게 풀어내려면은 평균 백칠십일의 더블유피엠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분당 백칠십 개 단어를 이해하는 속도를 이해하고 넘어가야 토익 엘씨를 잘 풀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토익 알씨를 푸는데 필요한 더블유피엠은 구십육밖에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토익 초반에 준비할 때 LC 위주로 해서 점수를 올리고 이제 알씨를 올리려고 했는데 알씨에 집중하다 보니까 오히려 토익 점수가 생각만큼 잘 오르지 않는 그런 경험 해보지 않으셨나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토익 알씨에 집중하면 할수록 오히려 영어의 이해 속도가 전반적으로 그 템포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토익 점수가 전체적으로 잘 오르지 않는 경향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토익 엘씨에 집중하면 할수록 전반적인 이해 속도가 조금이라도 더 빨라지다 보니까 그게 알씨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토익 알씨에 집중하면 할수록 토익 알씨가 요구하는 이해 속도가 이렇게 낮다 보니까 내가 영어를 이해하는 속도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니까 토익 점수 자체에 별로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이게 제가 토익 알씨를 굳이 보지 말라고 추천드리는 제일 큰 이유입니다. 그리고 토익 RC 파트 오와 파트 육의 문제 유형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토익은 문제 유형별 문제 숫자가 아주 일관되게 관리가 잘 되는 시험이거든요. 토익 RC 파트 오와 파트 육의 문법 문제 중에 중급, 고급의 문법 문제는 제가 봤을 때 이 세 문제밖에 없어요. 나머지 문법 문제는 빈자리에 들어갈 적당한 품사나 적당한 시제를 알면은 그냥 풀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토익용 문법이 아니라 그냥 기본적인 문법만 알아도 사실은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출제되는 건 이런 내용 이해 문제인데 이거는 문법 문제가 아니라 그냥 내용을 이해하면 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문법이랑 상관이 없고, 그리고 빈칸에 적절한 전치사나 접속사를 고르는 게 있어요. 이것도 특별히 토익용 뭐 영어 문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기본적인 영어 문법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것도 토익 알씨를 볼 필요가 없이, 저는 그래서 이 토익 알씨의 문법 문제 점수를 올리려면은 굳이 토익 RC 책을 볼 게 아니라 그냥 Basic Grammar in Use만 봐도 이 기본적인 문법 문제는 다 풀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전체 문제를 다 풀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문제는 Basic Grammar in Use만으로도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토익 알씨의 이 문법 점수를 올리려면은 토익 알씨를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Basic Grammar in Use를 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파트 칠. 파트 칠은 우리 중고등학교 때 그리고 수능 준비하면서 영어 독해 많이 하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할 만큼 했어가지고 좀 무책임한 말일 수도 있지만 그냥 내 실력대로 파트 칠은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뒤에서도 한 번 더 얘기하겠지만 파트 칠에 나오는 내용, 이거 여러분 솔직히 관심 없으시잖아요. 관심 없는 내용인데 내가 들여다 보려면은 이게 별로 재미도 없고 괴롭습니다. 그래서 파트 칠도 굳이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RC 책은 그냥 안 보는 게 낫고 그 시간에 엘씨를 많이 반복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엘씨를 왜 이 회분만 보냐, 엘씨도 좀 더 많이 봐야 되지 않냐, 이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토익 좋아하시나요? 토익 문제에 나오는 영어 내용에 관심 있으세요? 사실은 우리 관심 없잖아요. 그냥 <laughs> 토익에서 점수 잘 받으려고 토익 문제 푸는 거지, 토익이랑 상관없으면 굳이 토익 문제집 잡고 있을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토익 문제집은 그냥 점수만 올릴 수 있을 정도로 최소한으로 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토익을 분석해보면 알 수 있는데 이 토익이 엄청나게 잘 관리되고 있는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문제 유형별로 문제 숫자나 전체 단어의 숫자, 지문별 단어의 숫자 이런 거를 다 카운트하면서 일관되게 조정하고 있는 시험입니다. 제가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돈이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수능보다도 더 공을 들여서 토익을 관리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되게 일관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이 회분만 봐도 거기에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이나 자주 나오는 단어와 표현은 다 나와요. 그래서 굳이 더 많은 걸 볼 필요 없이 기출 이 회분만 반복하면서 그거를 완전히 익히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LC 기출 이 회분을 제대로 익히려고 해도 오십 시간에서 백 시간은 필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범위를 제한해서 반복해야 깊이 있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분만 보면은 여기에서 없는 게 나오면 어떡하냐? 그런데 아무리 많이 봐도 실전에서는 내가 안 봤던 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내가 안 봤던 게 나왔을 때 결국 그럼 내가 알고 있는 걸 그냥 응용해서 순간적으로 풀어내야 되거든요. 이렇게 실전에서 순간적으로 응용력을 발휘하는 거는 결국 핵심을 여러 번 반복하는 데서 나옵니다. 그래서 중고등학교 내신에서는 네다섯 번 볼 게 아니면 아예 그냥 한 번도 안 보는 게 차라리 낫고, 고시나 전문직 시험에서는 열 번 볼 게 아니면 아예 안 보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영어는 이게 더 심한데요. 스무 번 이상 낭독할 게 아니면은 아예 안 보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스무 번 이상 봐야 실전에서도 내가 써먹을 수 있는 내 실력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려면은 제가 봤을 때 LC 기출 이 회분 정도로 제한하는 게 제일 적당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토익을 준비할 때 점수를 올리려면은 이것저것 볼 게 아니라 LC 기출 이 회분만 딱 한정을 지어가지고 그것만 수십 번 반복하는 게 효과적으로 토익 점수를 올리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